바이에른 뮌헨 홈 경기장.
그니까.
진짜 가보고 싶다.
아, 소름 끼쳐, 소름 끼쳐.
아, 유명한 축구장이에요?
뮌헨. 독일에서 제일 잘하는 축구팀의 홈 경기장. 여기야, 여기. 여기입니다.
이곳입니다.
여기다. 여기구나.
이곳입니다.
이야. 여기가 바이에른 뮌헨은 로벤! 안녕, 리베리! 이야.
이야.
와, 진짜 멋있다.
멋있다.
아내가 미친.
그니까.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저 진짜 바이에른 뮌헨 정말 좋아하는데. 아.
유후. 자, 이곳이 뮌헨.
아하.
바이에른 뮌헨.
뮌헨 경기장이구나. 와, 근데 평일 경기가 없어도 사람들이 되게 많다. 뮌헨. 아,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
저기가 이제 경기가 없어요. 저렇게 입장료만 내고 경기장을 둘러볼 수 있는 투어죠.
그렇죠. 그리고 경기가 없는 날에는 가이드를 통해서 경기장 안으로 직접 들어가 볼 수가 있어요.
얼마예요? 29,000원.
가이드 개인당 3만 원.
가이드 포함. 트로피 이거 봐봐. 와, 이거 봐봐.
유니폼도 판매하죠, 저 안에?
네.
당연하죠. 무슨 트로피지? 이런 거 내가 모르는 거고 여기 Big Ear가 있을 텐데 Big Ear가. Big Ear 없나?
Big Ear가 뭐야?
그 챔스 우승컵. 손잡이 양쪽에 달려가지고 이렇게 드는 거 있잖아. 이게 손잡이가 귀 모양처럼 큰 귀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big ear라고 부르거든.
겁나 큰 거 그거.
Big ear를 찾아야 돼. Big ear를 찾고 얘기해.
찾으면 뭐해? 없는데?
없다고? 챔스 우승컵이 없다고?
챔스 우승컵이 진짜 없네.
챔피언스 리그 딱 써있잖아. Big Ear.
뭐라고?
챔피언스 리그 딱 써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가짜라니까 이거 다?
몇 년도예요 저게?
저게 3년 전인가?
이 많은 트로피
뮌헨이 3, 4년 전에.
네. 그때 treble 해가지고.
아, 이게 왜 다 가짜예요?
그렇게 들었어.
저게 다 가짜고 진품은 따로 보관하.
계속 진품은 돌고 도니까.
허탈해지지.
가짜구나.
<laughs> 허탈해지지. 멋있네.
아니, 나 며칠 전에도 챔스 결승 집에서 봤으니까.
그치.
그거 드는 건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가짜면 그냥 들어볼 수 있겠다.
저는 저거 한국에 실제 챔피언스리그 우승컵 왔을 때 사진 찍었어요.